이 지분 변경이 만약 있을 때 우리 주무관청 승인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요구한 자료에도 재무적 투자자가 70%, 그 지분율이 지금 70%에서 90%로 변경했어요.
네.
네, 이 사업이 BTO 사업입니다. 재무적 출자자가 변경이 된 경우에는 우리가 이익 공유를 할 수가 있는 조항이 있어요. BTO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우리 주무관청이 승인을 해야 됩니다. 그거는 과장님 근무하실 때요. 혹시 승인 사항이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네. 설명해 주세요.
진건 바이오텍에서 2022년 4월 2일 날, 그러니까 재무적 투자자가 있고 건설 투자자가 있고 운영 투자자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게 건설 투자자가 이제 사업이 끝났으니까 2020년 통합 운영을 했고 사업이 완료돼서 건설 투자자가 이제 다 공사가 끝났으니까 그 출자자를 변경하겠다라고 해서 와서 저희가 그 건설 사업 관리를 맡고 있는 한국환경공단에다가 출자자 변경을 해도 되겠냐라고 저희가 의뢰를 다시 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가 건설 사업 관리를 했으니까요. 그쪽 답변이 재무적 출자자의 지분 확대를 통해 안정적 사업 관리가 되니 변경해도 무방하다라고 이렇게 문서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 건설 사업 관리했던 태영하고 포스코 국제의 지분율 20%가 재무적 출자자로, 이렇게 농협이죠. 농협으로 이렇게 넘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농협은 단순 입출금 은행인 것 같고요. 이 T그룹 기업지배 구조 보고서에도 2022년에 변경되었다고 나옵니다. 나오는데 우리 이럴 경우에 이익 공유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 논의하셨습니까?
이익 공유를
BTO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출자자가 변경이 되거나 하면은 우리가 수익률이 변경되잖아요.
네.
이익 공유를 할 수 있는 조항이 있는데 검토는 안 하셨네요.
그 부분은 저기 한국환경공단에다가 저희가 질의를 하겠습니다.
제가 질의해달라고 자료를
아니, 왜냐하면 이거를 저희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 처음부터
제가 전문기관에 답변을 받아서 달라고 요청을 드렸잖아요. 근데 아직 안 하신 거잖아요. 그럼 오늘 온 자료도 그런 내용이 빠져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한국환경공단에다가 저희가 질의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